사랑의 롤러코스터. 고민에 빠진 남자. 누구에게나 숨기고 싶은 과거 하나씩은 있잖아요. 창피한 일이든 나쁜 일이든 안 좋은 기억이든. 안 좋은 걸 꺼내봤자 상처만 받을 뿐인데 남일이라서 그런 걸까요? 열등감 때문인 걸까? 학교에서 제 여자친구를 모르는 사람은 없습니다. 입학식 날부터 예쁜 애라고 소문이 퍼졌거든요. 그래서인지 사귄 날 한 시간도 안 돼서 제 이름이 사람들 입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네요. 부럽다며 축하해주는 사람들과 불쌍하다며 험담하는 사람들. 하지만 오늘따라 유독 험담하는 내용이 거슬리기만 합니다. 몇 달을 걸치고 있다고, 그중에 저도 있다며 이용하겠다고 불쌍하다며 말하는데 그 말을 듣자마자 결국 싸움으로 번졌습니다. 쓸데없는 소리인 줄 알면서도 한 귀로 듣고 흘렸어야 되는데 자꾸만 신경이 쓰이고 머리에 남아있네요. 기분도 풀 겸 술 마시러 가자는 친구들의 권유를 거부하고 집으로 걸어가는 길. 띵동. 손잡고 걸어가는 남녀 사진과 너 여자친구 맞지? 헐, 대박! 이라는 문자가 도착했네요. 얼굴을 보면 분명 제가 알고 있는 여자인데 그녀의 손을 잡고 있는 저 남자는 누군걸까요? 사랑이 말합니다. 연애에서 상상력은 독 묻은 사과일 뿐이라고. 연애에는 한결같은 믿음만 있으면 된다고.